Oiljang. 우리 어머니들 한겨울 오일장에서 털모자 쓰고 손장갑 끼고 털목도리 두르고 찬 땅바닥에 하루 종일 쪼그리고 앉아 생선 배따고 닭 목 치고 말린 메뚜기 굼벵이 파신다네. TV에선 동안 미인 미남 뽑는다고 난리라네. 그대 보톡스 맞은 거 다 보여요. 구라치지 말아요. 그대 얼굴 불어터진 호박 같아요. 탱탱하지 않아요. 또래보다 몇 살 더 어려 보여. 뭐 그리 뿌듯하시오. PD들아 제발 그런 프로 좀 만들지마소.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은 지혜로운 얼굴이란 말도 있어. 우리 어머니들 하나 둘 세상 뜨시면 어차피 이런 오일장 다시 없소. 궁색 맞다 하지마. 그대 우리 모두 눈물 나게 감사해야 할 위대한 어른들이요. JACKIE백. Oiljang. 우리 어머니들 한겨울 오일장에서 털모자 쓰고 손장갑.